다육이 놀이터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또 저기 비닐, 비닐이 또 뒤집어졌네요. 아침 새벽에 올라와 가지고 바람이 불어갖고 한번 다, 다 다시 덮어주고, 이미 비는 많이 맞았죠. 다시 다 덮어주고 또 내려갔는데, 아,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다 또 뒤집어지고 난리네요. 와, 정말 비도 비도 와도 엄청 옵니다. 음, 태풍으로 인해서. 근데 어제 새벽에 바람이 엄청 불더니 다 뒤집어졌더라고요. 목소리가, 아, 빗소리에 점점 커지네요. 뭐 다 들이치고 이렇게 비가 다 들이쳤어요. 그냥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들이치고, 어, 또, 어, 비 오고 나면 탄저병 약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다 들이치고 이제 이것도 오래돼 가지고 이 천정도 오래돼서 자꾸 새요. 새서 여기 보시면 뚝뚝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도 떨어지고 여기도 떨어지고 진짜 난민촌이 따로 없네요. 아, 이렇게 난리입니다. 난리. 그리고, 어, 아래는 또 저면을 한다고 밟고 다니지도 못하겠네요. 저면을 한다고 또 난리고요. 오늘은 여기 안에 있는 아이들 어쩌고 있는지 한번, 여기까지 비가 다 들이쳐요. 얼마나 비가 많이 오는지 여기까지 다 들이치고, 어, 천둥도 치고 번개도 치고 아주 난리 중에 난리네요. 난리. 정말 하루, 하루가 <laughs> 난리 아닌 날이 없네요. 놀이터래가. 아, 정말. <laughs> 아, 저기 비닐 또 저기 또 저렇게 제껴졌네요. 저기도 이쪽에, 이쪽에 맞물려서, 어, 맞물려서 이렇게 집어놨는데요. 음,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 바람이 불으니까. 바람이 아직은 불고 있어요. 아, 그 와중에 마디바는 요렇게 안에서도 물이 예쁘게 들고 있네요. 마디바는 안에서도 물이 예쁘게 들고요. 다 비는 들이치고요. 또 여기서 저기서 뚝뚝 이렇게 새고요. 음, 참 올해 놀이터네가, 아, 정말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. 지금 하우스도, 하우스도 난리가 난 것 같아요. 하우스도. 하우스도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 가지고, 어, 안으로 물이 다 들어오고 난린 것 같은데요. 아유, 정말 뭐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아, 웃고는 있지만, 아, 정말 죽겠네요. 죽겠어. <laughs> 아, 오늘은 제가 어제 영상을 담으면서, 음, 어제는 목소리가 좀 좋았잖아요. 그래서, 아, 내일은 조금 더, 어, 예쁜 목소리로 예쁘게, 어, 이제 소식을 전해드려야지. 어, 그리고 다짐을 하고, 어, 하룻밤 사이에 또 이렇게 난리, 난리. 와, 이 콩분들은 비가 들이쳐도 괜찮아요. 콩분들은 물을 많이 못 먹기 때문에, 어, 분이 작기 때문에 콩분들은 금방 마르고, 어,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. 콩분들은. 근데 이렇게 큰 화분들은, 어, 비를 많이, 지금 놀이터가 요거는 조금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면을 했거든요. 놀이터가 저면을 했는데 뭐 여기저기 다 새기 때문에 올려놔도 뭐, 어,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저면을 해서 이렇게 또 비를 또 많이 맞으면 안 좋을 것 같아요. 아, 난리 난리. 여기가, 아, 원노존인데요. <laughs> 아주 난리 난리입니다. 음, 난리고 바깥에 또 비닐이 또 제껴져 가지고, 어, 아, 새벽에도 다 맞았더라고요. 다 맞았는데 또 저기도 나뭇잎이, 나뭇잎이 이제 소, 저기 하수구에 꼈나 봐요. 저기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 나뭇잎이 저렇게 끼면 물이, 물이 못 내려가고 저렇게 찰랑찰랑. 음, 얼른 또 비, 우비를 입고, 우비를 입고 또 단도리를 좀 하고, 오늘 아침 내내 올라와 가지고 제가 새벽, 어, 여섯 시에 올라오는데요. 캄캄하더라고요. 비가 오니까 너무 컴컴해요. 아, 요 아이는 다행히 여름에 분갈이를 했는데요. 너무 아이가 후, 희쭈구리 해갖고 여름에 지금 칠월 며칠 날 분갈이 했어요. 근데 물을 안 주고 있다가, 어, 칠월 며칠 날 하고 팔월 한, 어, 한 십, 십 며칠 날 제가 음, 저면을 했어요. 그랬더니 아이가 괜찮네요. 음, 한, 한 달은 물을 안 줬어요. 한 달 넘게, 한 달 넘게 물을 안 주고 이, 이제 이번에, 어, 저면을 했더니 아이가 좀 단단하고 이 잎장이 얇아가지고 뭐 그렇게 단단하지는 않아요. 그래도, 음, 이렇게, 어, 물 먹은 기, 음, 태가 나네요. 만져보면, 만져보면 알거든요. 어우, 요거는 물 안 줬는데도 그래도 단단해요. 그래도 나 물 줘 하고 있네요. 음, 요런 거 전부 다 분갈이 해야 돼. 아니, 분갈이가 아니라, 어, 저면을 해야 되고요. 어, 요때 저면을 하고, 어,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은 지금 저면을 하고 있어요. 여기 있는 아이들 저면을 하고 있고요. 요, 요 중에, 여기 중에, 요 아이들 중에 요 아이, 요거, 음, 순규만만 저면을 안 했어요. 혹시 몰라서 걱정돼서, 어, 너무 날씨가 뜨거워서 걱정돼서 순규만만 저면을 안 했고요. 지금 비가 들이쳐서 비를 맞고 있고요. 여기 있는 아이들 저쪽까지, 저기, 저기 화분대, 어, 보이시죠? 어, 저 무슨 화분이, 화분대라고 해야 되나요? 저거 철근으로 된 화-, 화분대 거기까지 저면을 싹 했습니다. 이 아래랑 저면을 하고요. 여기, 어, 조그만 콩분들은 물을 쪼르륵 물을 다 줬어요. 쪼르륵 물을 다 주고 지금 비를 맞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비가 들이치고 있죠. 지금 이 안에만 괜찮고요. 이 안에는 아직 물을 안 줬어요. 지금 조금씩 조금씩 놀이터가, 아, 빗소리 또 굵어지네요. 저면을 하-, 하면서 또 물도 줘가면서, 어, 이렇게 작은 콩분들은, 어, 물을, 아, 요거 지금 오비프럼이, 어, 비를 많이 맞더니 잘못된 것 같아요. 자꾸 잎장이 떨어지네요. 오비프럼이.
오비프럼이 병이 와서 그런지 자꾸 떨어져요, 잎장이. 여기 오비프럼이 두 개인데요. 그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탄저가 온 것 같죠. 비가 너무 억수같이 옵니다. 아, 걱정입니다. 걱정. 놀이터 진짜. 비가 안 와서 걱정, 와서 걱정. 아, 그래서 조금 있다가는 이제 또 아이들 학교 가고 나면 농장에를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비닐을, 비닐을 지금 전기가 안 돼서 비닐을 다 못 덮어놓는 바람에 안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. 지금 일하러 오신 분들이, 어, 전화가 왔거든요. 이거 괜찮은 거냐고. 아, 그래서 사장님한테, 하우스 사장님한테 전화는 드렸는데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뭘 제대로 할 수가 있는 게 없어요. 저희가. 어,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뭐 비닐을 내려줄 수도 없고 차광막을 뭐 다육이들이 타도 차광막을 내려줄 수도 없고, 그래서 지금, 어, 놀이터가 이사도 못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 날 지금 이사를 할까 하고 있는데, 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또 지금, 어, 옆에 이불도 다 젖고 그럴 것 같아요. 아, 심란합니다. 심란해 정말. 어제도 너무너무 심란해서 제가 심란해서 어, 뜨거운데도 더운데도 불구하고 네 시 반부터 올라왔어요. 올라와 가지고 뭐 저면도 조금씩 살짝 살짝, 어, 살짝 저면도 하고 또 물도 주고 한 다섯 시 되면서 물도 주고 그랬거든요. 어제도 가만히 있으려니까 더 답답한 거예요. 가만히 있으려니까 지금 요새 놀이터에, 음, 실정이, 어, 마음만 계속 답답한 마음만 들어서 어제도 올라와서 차라리 땀을 흘리고 일을 하자 하고, 어, 분갈이는 지금 못하죠. 분갈이는 아직 안 하고요. 팔월 말쯤이나 이제 이사하고 나서 분갈이는, 어, 일단 저 농장에 전기가 들어와야, 들어와야 음, 분갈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히 잘못 해놨다가 다 아이들 햇볕에 녹아내리면 안 되니까요. 아직은 햇볕이 강하잖아요. 구월까지는 햇볕이 강할 것 같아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답답한 거예요. <laughs> 아, 답답해서 그냥 더운데 올라와 가지고 일을 했어요. 그냥 땀을 아주 눈으로 땀이 흘러 가지고 아주 수건 하나가 다 젖도록 그냥 했답니다. 어, 어쩔 수 없잖아요. 아, 그 와중에 봉, 어, 소윤재 복룡금 너무 예쁘죠. 올여름 잘 났어요. 이제 잘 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마디, 요즘 예뻐지는 아이는 마디바. 여기 프로, 프로포즈, 프로포즈도 비가 들이쳐서 맞고 있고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비를 맞고 있어요.
비를 맞고 있는데, 어, 괜찮을지 또 걱정입니다. 걱정이 날마다 늘어나네요, 요즘. 아, 올여름은, 어, 정말 힘드네요, 정말. 올여름 너무너무 힘들고, 조금 있다가 이제 아이들 학교 보내고, 요것도 보시면 이렇게 됐어요. 너무, 아, 아깝죠. 연두장미금 참 컸었는데 탄저가 와서, 음, 요런 아이들은 튼튼해서 그런지, 음, 잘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도 이렇게 비가 들이치고 있어요. 저렇게 비닐을 쳐놓, 어, 또 비닐이 빨래집게가 또 빠졌나 봐요. 바람이 부르니까 빨래집게가 <laughs> 이렇게 빠져요. 요렇게, 요렇게. 그래도 다 빠지지만 않으면 되는데, 저기는 지금 저렇게 비를 맞고 있답니다. 저기도 지금 나뭇잎이 떨어져 가지고 아침에 한 차례 제가 나뭇잎을 다 끄집어내고 하수구를 뚫어 놨는데요. 또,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, 아, 요즘 매일매일 놀이터가 무거운 이야기만 자꾸 전해드리는 것 같아요. 음, 얼른, 얼른 조금 시원한 바람이 불고 이사를 하, 해서 비 걱정은 안 해도, 아, 비 걱정은 안 해도, 어, 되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됐으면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 이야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